2천만 원으로 8년 만에 2천억을 번 일본의 전설적인 트레이더 BNF의 승률 90% 매매법이 공개돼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한선호 전문가입니다. 일본의 젊은 트레이더 BNF가 공개한 매매법의 핵심은 시세는 속여도 거래량은 못 속인다였습니다. 거래량을 통해 앞으로 상승할지 하락할지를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오늘은 BNF가 보는 거래량을 토대로 업비트에서 오를 수 있는 코인을 찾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거래량은 기본이지만 매우 강력한 지표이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만 끝까지 집중하셔도 앞으로 수익 올리시는데 큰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AI 대장 니어 프로토콜을 보면 작년 11월에 대량으로 거래가 터지고 나서 단기간에 3배가 상승했습니다. 대량 거래의 의미를 보면 단순히 대량 거래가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상승한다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수학 공식과 같이 절대적인 공식이 아니라 지금부터 알려드릴 원리를 이해하면 앞으로 어떤 코인이 나와도 응용에 적용하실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특정 저항대를 돌파하는 대량 거래는 90% 확률로 상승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코인 가격이 횡보할 때 저항 구간에서 매도가 나와 하락을 하게 되면 우리는 이 구간을 저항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특정 가격대까지 하락하면 코인 가격이 반등이 나와 상승을 하게 되는데 이 구간을 지지 구간이라고 부릅니다. 이 지지와 저항이 생기는 이유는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적 요인이 큽니다. 저항이 생기는 이유를 보면 개인 투자자들 중 10원에서 코인을 산 사람이 있는데 이 코인 가격이 5원까지 하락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 코인 가격이 다시 상승해 10원에 도달하면 이 투자자는 원금이 되었기 때문에 매도를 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매도할 사람들이 대부분 정리를 했기 때문에 매도세가 상당히 약해집니다. 이때 이 저항대를 뚫어주는 구간이 생기는데 그때 동시에 대량의 거래량이 동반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대량의 거래를 동반한 상승은 누가 만들어낼까요? 이 주체를 우리는 흔히 세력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고래라고 부르는 대형 트레이더들이거나 기관 투자자 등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개인들의 매수 폭등으로 대량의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은 돈이 이 코인으로 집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돈이 집중된 이유는 이 코인만의 호재가 나왔거나 실적이 뒷받침된 것이죠. 코인 시장에서는 수많은 매매법들이 존재하는데 이 전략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요건이 바로 거래량인 것입니다. 그래서 대량 거래의 의미를 보면 먼저 세력의 거대 자금이 유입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큰 자금이 들어왔다는 건 그만큼 이 코인에 큰 재료가 생겼다는 것을 뜻합니다. 두 번째는 주포의 손바뀜입니다. 이 코인을 팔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이미 다 팔았습니다. 대신 새롭게 이 코인을 보유하게 된 세력이 주포가 되어 새로운 시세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스택스의 차트를 보면 상승 시도를 하다가 하락을 했는데 당시 거래량이 어느 정도 있어서 이 가격대가 저항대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후 상승 시도를 하다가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상승을 못하지만 매도 물량이 상당히 줄어들었죠. 그러다가 세력이 들어와서 이 저항대를 뚫어주고 대량의 거래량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대세 상승을 하게 됩니다. 스택스의 거래량을 보면 커졌다, 줄어들었다, 커졌다, 줄어들었다, 커졌다를 반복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거래량을 통해 매수 타점을 잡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 첫 번째 요건은 거래량이 폭증했다가 다시 줄어드는 구간을 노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줄어드는 구간은 사는 사람도 없고 파는 사람도 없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요건은 바로 거래는 줄었지만 가격은 지켜주는지입니다. 이렇게 다음 상승을 위한 에너지를 응축하는 지점을 바로 눌림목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초보 투자자들은 떨어질 때 매수 타이밍을 잡기보다는 반대로 단기 고점에 참지 못하고 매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감정에 따라 매매하면 안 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구간이기도 합니다. 다시 차트를 보면 거래가 폭증하고 나서 거래량이 점점 낮아지고 사는 사람도 없고 파는 사람도 없는 기간이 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세력이 다 사갔기 때문에 앞으로 수십 배 오를 건데 세력이 팔지는 않겠죠. 그리고 재료가 아직 시장에 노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사는 사람도 없게 됩니다. 이때부터 세력이 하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가격 상승과 재료 노출을 해서 개인 투자자가 추격 매수를 하게 만듭니다. 이런 것이 반복되면서 코인은 수십 배, 수백 배 상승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니어 프로토콜을 보면 거래가 세게 붙었을 때 상승하고 거래량이 줄었을 때 하락하고 거래량이 상승할 때 다시 오르고 다시 거래가 줄면서 하락을 반복했습니다. 반년간 니어 프로토콜은 10배가 올렸습니다. 스택스를 봐도 거래가 세게 붙을 때 상승하고 거래가 줄을 때 하락하고 거래가 상승할 때 다시 오르고 다시 거래가 줄면서 하락을 반복했습니다. 반년간 스택스는 9배가 올랐습니다. 그러면 언제 매수를 해야 될까요? 일정한 조건이 있습니다. 먼저 최대 거래량이 터지고 거래량이 줄고 시세도 계속 하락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때 어떤 재료가 나왔는지 이 재료의 강력함에 따라 몇 배가 상승할지를 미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매수 지점은 이전 고점의 연장선과 일치한다면 성공 확률은 90%에 육박합니다. 왜냐하면 영상 초반에 가격선을 지켜줘야 한다고 했는데 그 가격선이 예전 세력이 들어오기 전에 고점 부근이기 때문입니다. 이 가격이 무너지면 세력이 나갔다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를 매수 타이밍으로 잡으면 최소 몇 배에서 몇십 배짜리 코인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거래량은 결국 보조지표일 뿐입니다. 우리가 10배 이상 오르기 전에 스택스나 니어 프로토콜을 보조지표로 찾을 수는 있지만 그것이 10배 오를지 매수를 해야 할지 최종 판단을 하는 것은 바로 코인의 재료, 비트코인의 시황, 시장주도의 메타인지를 함께 봐야 합니다. 연도별로 시장주도 메타를 보면 16년도에는 ICO 메타가, 19년도에는 P2E 게임 메타가, 21년도에는 NFT, DeFi, STO 메타에 속한 코인만 최소 수십 배에서 수백 배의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는 AI와 밈코인, RWA 시장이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열풍이었던 21년도에는 디센트럴랜드가 한 달 만에 100배의 상승을 보여줬고 샌드박스는 보름 만에 100원에서 만원으로 100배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시바이누는 밈코인의 열풍으로 저점 대비 9억 배가 상승해 400만 원을 투자한 사람이 1조 원을 벌었고 900만 원을 투자한 사람이 7조 원을 벌었다는 뉴스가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사실은 이 메타에 속하지 않은 코인들은 상승장에서도 철저히 소외가 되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거래량이 폭등하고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할지 최종 판단을 할 때는 그 재료가 이렇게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코인인지를 봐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조건이 다 맞았다고 하더라도 비트코인 시황을 함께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지금처럼 횡보 구간만 하더라도 알트코인들은 상당폭 하락을 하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이 기침을 하면 알트코인은 독감이 걸리고 반대로 비트코인이 5% 상승하면 알트코인들은 수십 프로가 올라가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의 자리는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중 눌림목에 대한 부분은 알겠는데 이걸 내가 계속 찾을 수 있을까 하는 의문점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이런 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 알트코인 중 급등 직전에 눌림목 구간이면서 강력한 재료가 나온 코인을 추천해드리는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5번 텔레방 메시지 주신 분들께 선착순으로 무료 텔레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